몸의 알아차림과 마음챙김, 송과체의 빛을 확장하는 사 단계 수련 원리. 불교에서는 괴로움의 근본 원인을 탐, 진, 치, 곧 탐욕, 분노, 어리석음에 있다고 봅니다. 이를 삼독이라 부르는데 몸의 감각기관인 눈, 귀, 코, 혀, 몸을 비롯해 정신이라는 여섯 가지 문을 거쳐 마음의 번뇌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위빠사나 명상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궁극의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해오신 수행법으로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것이 바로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마음챙김 수행의 골자는 모든 번뇌의 실체가 결국 비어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또 비워내어 가장 참된 마음의 실체를 빛이라는 에너지로 마주합니다. 빛은 우주 만물의 생과 멸을 주재하며 그 자체로 존재할 수 있게 하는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입니다. 송과체를 활성화하는 명상 수행은 몸을 통해 존재하는 사람의 생명 에너지가 자연과 온전히 합일을 이루며 그 과정을 스스로 확인하고 성장해 나가는 수행 방법이기도 합니다. 일 단계 몸의 알아차림과 마음챙김. 시시각각 변화하는 마음 상태를 잘 관찰하여 마음챙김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몸의 알아차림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번뇌는 결국 몸을 매개로 하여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준비운동과 스트레칭 등을 통해 몸을 충분히 이완시켜주고 꾸준한 근육운동, 체력 관리를 하는 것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번뇌를 받아들이고 지탱할 수 있는 내공을 쌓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체력이 좋아지고 몸의 지구력이 향상되는 만큼 견디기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버틸 수 있는 인내심, 곧 마음의 지구력도 향상됩니다. 이 단계 호흡 관찰과 마음 챙김. 호흡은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근원적인 활동입니다. 마음 챙김이라고 하면 의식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의 흐름에 따라 마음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몸의 관찰과 호흡에 대한 이해 없이 마음 챙김 명상을 시작하게 되면 생각의 흐름에 쉽게 휩쓸려 좋은 직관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음 챙김을 위해 호흡을 관찰하기에 앞서 들숨과 날숨이 일정한 간격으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합니다.
들숨과 날숨의 간격이 일정해지면 호흡이 가늘고 고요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의식을 하지 않아도 일정한 간격으로 호흡이 숙달될 수 있도록 반복해서 연습합니다. 내쉴 때 몸속의 모든 탁기가 빠져나가고 들이쉴 때 우주의 가장 청정하고 맑은 기운을 몸속으로 받아들인다고 상상합니다. 호흡과 모든 생각이 완전히 섞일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하며 의식적으로 뒤죽박죽 생각들이 올라오면 내쉬는 호흡과 함께 그 생각을 큰 바닷속에 혹은 거대한 용광로에 완전히 녹여버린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반복합니다. 삼 단계 기운의 알아차림과 마음챙김. 들숨, 날숨이 일정한 간격으로 유지되면 경락호흡을 통해 온몸의 근육과 뼈, 두뇌를 비롯해 각 세포를 마음으로 관찰하며 몸의 전체적인 형상을 보고 그 기운이 어떻게 운용되는지 그 흐름을 관찰합니다. 또한 현재 명상 수행을 하기 위해 자리를 잡고 있는 자기 자신을 의념을 두어야 할 명확한 기준으로 삼고 떠오르는 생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의념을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 혹은 이미 지나버린 과거에 두지 말고 지금 명상을 하고 있는 자기 자신 곧 단전에 두고 내관을 지속합니다. 호흡을 지속하며 단전을 향해 내관하는 것은 번뇌의 실체가 되는 모든 생각들을 비우고 순수한 기운을 하나로 모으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때 날숨과 함께 몸속에 가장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고 들숨과 함께 천지의 모든 기운이 단전으로 모인다는 생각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오십 대의 경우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십 대의 순서로 시간을 거스르며 살아온 지난날 자신도 모르게 남아있던 마음의 상처, 지금의 나를 구속하는 잔재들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이를 비워냅니다. 이후 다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지금 현재의 순서로 시간을 되돌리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훈련을 지속합니다. 자기 나이를 기준으로 시간을 거스르며 과거에 남은 마음의 잔재들을 돌아보고 털어냄으로써 마음을 좀 더 효과적으로 비워내어야 합니다. 사 단계 빛의 확장과 자비와 연민의 마음 수행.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 즐거움, 기쁨, 슬픔, 행복, 성냄, 불안함 등은 모두 마음이 형성되는 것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의해 인식하는 대상과 감정이 서로 연관을 이루게 되고 그 연관성에 의해 마음은 끊임없이 조작되며 조건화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느낌과 인식의 과정은 마음의 조건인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식하는 대상과 그로 인한 느낌이 곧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실체가 없는 것을 두고 실체가 있다고 집착하여 일어나는 오류입니다.
송과체가 활성화될 때 텅 빈 마음의 실체를 빛으로 마주합니다. 실체가 없는 대상에 대해 실체가 없는 것을 깨닫는 순간 실체가 없는 탐욕과 번뇌의 본질을 스스로 자각하고 소멸시켜 나갈 마음의 힘을 갖추게 됩니다. 비워진 마음만큼 가득 채워지는 것은 바로 자비심과 연민입니다. 밝은 빛이 세상 만물을 비춰내고 새로운 생명 에너지를 불어넣듯이 자비심과 연민을 통해 수행의 깊은 자유와 희열을 깨닫게 됩니다. 영적 수행 과정에서 보이는 밝은 빛은 우주 만물의 탄생과 소멸의 근원을 이루는 바로 그 빛과도 같은 것입니다. 오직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통해서만이 송과체의 빛이 더욱 확장되고 수행의 깊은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로 그 빛 에너지를 통해 우리는 몸을 통해 일어나는 모든 조건화된 생사의 괴로움을 본질적으로 끊어내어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일으키는 우주의 근원 에너지를 크게 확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명상으로부터 지혜의 빛은 발하나니 명상이 없으면 여기 지혜의 빛도 발하지 않는다. 지혜의 길과 무지의 길, 이 두 가지를 잘 관찰하면서 저 지혜의 길을 향해 나아가거라.